시니어 건강 지킴이가 간다. 안녕하세요. 왕진 가는 한의사 한창입니다. 혹시 지긋지긋한 관절염이 걱정이신가요? 아니면 치매, 당뇨, 심장병, 그리고 각종 암이 고민되시나요? 그렇다면 이것, 바로 이것을 관리하셔야 합니다.
세월과 함께 시니어들의 전신 건강을 흔들고 있는 이것. 그 정체는 치아입니다. 하지만 70대가 되면 절반도 남지 않는 것이 현실.
저 틀니를 했는데 못 찐 거예요, 아파서. 막 바늘로 콕콕콕콕 찌른 거 매일 아파갖고. 그거 뭐 말인 게 그렇지. 한 벌써 10년이 넘게 이런 게 죽겠다고.
이빨이 부러졌잖아. 저기 나무 위로 씻고 먹고 해야지 어떻게.
무병장수의 비밀. 치아 건강의 모든 걸 알아봅니다.
치아는 오복 중 하나라는 옛말이 있지요. 그만큼 치아 건강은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떻게 해야 치아를 더 튼튼하고 건강하게 지킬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을 찾아 저와 함께 왕진 가시지요.
오늘 왕진 장소는 이곳입니다.
아버님도 오늘 어떤 주제로 제가 왔을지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궁금하시지요?
네. 치아.
치아. 치아. 치아. 아버님, 어머님들 중에서 자, 이가 시리다, 잇몸에서 피가 잘 난다, 이빨이 빠져있다, 이가 흔들린다, 음식을 씹기가 힘들다라고 느끼신 분 혹시 계신가요? 어머님은 건강하신 거지요? <laughs> 지금 어머니, 아버님들 계신 분들 중에서 한 절반 이상 분들께서 치아 건강에 문제가 있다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버님, 어머니께서 과연 치아 건강 관리는 잘하고 계시는지, 지금 치아 상태가 어떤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치과 전문 선생님 한번 모셨습니다. 자,
치아 건강은 나에게 맡겨라. 치과 전문의 김서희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청담 유펜치과 대표원장 김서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치아는 몇 개가 있는지 혹시 아시고 계세요?
24개.
32개입니다. 앞니는 12개고요. 어금니는 10개로 총 32개의 치아가 있습니다. 보통 50대는 25개 정도의 치아를 갖고 있고 70대는 11개 정도의 치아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75세가 되면 치아 개수가 확 주는데 이거의 근본적인 원인이 뭐가 될까요?
식사를 못하니까.
식사를 못 하시니까. 그러면 식사를 못 하시는 거의 근본 원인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치아가 나쁘니까 뭐 못한다고 말했죠.
네. 치아가 약해지는 거는 충치가 생겨서 약해지기도 하지만 치아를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집을 구성하고 있는 땅이 있는데 그 땅인 잇몸이 약해서 보통 음식을 제대로 못 씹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 밖에도 치아가 중요한 거는 말씀하실 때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시고 그리고 외모에도 되게 상당한 영향을 많이 끼치시죠. 예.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치아가 있는데 굳이 왜 잇몸 건강에 이렇게 문제가 생긴다고 한 번쯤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생각해 보신 어르신 계시나요?
이제 그 나이도 들어가니까 모든 면역력 관계도 되고, 예,
네, 맞습니다. <laughs> 제가 여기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유독 치주질환, 그러니까 잇몸에 문제가 생기는 원인이 딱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1번이 연세가 드시면서 면역력이 약해지세요. 두 번째는 침이 많이 없어지세요. 입안에서 침이 잘 안 나오시죠. 항상 말라 계시고.
예, 마르죠.
세 번째는 면역력도 약해지고 침도 많이 안 나오니까 우리가 질병에 노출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뭐 당뇨병, 심장병, 혈압 많이 노출되셔서 그런 걸 많이 편찮으시죠. 잇몸 질환하고 당뇨병이 직접적으로 연관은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당뇨병이란 병 자체가 몸에서 재생이 안 되는 병이기 때문에 이 병이 걸리신 분들은 치주염이 점점 심해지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당뇨병 환자들한테 치주염이 안 좋기 때문에 반면에 이런 치주병을 미리 청소를 해주고 관리를 해주면 당뇨병에 좋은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당뇨가 개선이 돼요. 몸이 튼튼해지는 역할을 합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는 연세 드신 분들 왜 몸이 안 좋아지시는지, 잇몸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제가 여기 왔으니까 어떻게 이걸 관리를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는 게 맞잖아요. 그렇죠? 준비되셨어요? 네.
1번, 치과에서 정기 스케일링을 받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식습관을 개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칫솔질. 칫솔질을 후다닥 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앞마당을 쓸듯이, 빗자루로 앞마당을 쓸듯이 구석구석 청소를 해주시면 음식물 찌꺼기가 깨끗하게 없어지고요. 그런 것들이 쌓여서 건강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해되세요? 세 번째는 당뇨병, 고혈압과 연관이 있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 병들을 줄일 수 있는 제일 큰 방법이 있습니다. 입으로 숨을 쉬지 않고 코로 숨을 쉬는 방법을 습관을 길러주시면 그런 당뇨, 고혈압, 심장병, 치매 이런 것들을 확연하게 개선시켜 줄 수 있는 좋은 비법이 될 수 있습니다.
코심을 쉬라는 거예요.
그렇죠. 입을 다물어 주시고 코로만 숨을 쉬면 됩니다. 이게 코로 숨을 쉬면 코 안에 필터라는 게 있어서 밖에 있는 안 좋은 세균을 다 걸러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안에 깨끗한 공기가 들어가는데 우리가 지친다고 입을 벌리고 숨을 쉬게 되면 입 안으로 바로 세균이 들어가서 위도 안 좋아지고 대장암도 생기고 류마티스 관절염도 생깁니다. 네, 이거 아주 중요하거든요. 만약 본인이 입으로 숨을 쉰다면 꼭 코로 숨을 쉴 수 있도록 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치아와 잇몸한테 조기 치료보다 훨씬 중요한 건 바로 예방이라는 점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